대피모는 그 국내 최대 미용학회고요. 우리나라에서 유명한 모든, 거의 모든 그런 선생님들이 다 오셔가지고 발표도 하고 부스 관람도 하고 강의도 듣고 체험하는 그런 장소라고 하겠습니다. 대피모의 특성 중에 하나가 단순히 원장님들을 위한 강의도 있지만 그러니까 병원에서 일하시는 여러 직원분들에 대한 강의도 있어요. 그래서 박람회라고 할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누구나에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다양한 형태의 그런 교육들을 외부 전문가들을 총동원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